어떤 거 불러드릴까요? 아, 안녕하세요.
어떤 곡 불러드릴까요? 아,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그 다음 기회가 지금 기회예요. 왔어요. 유아 언니의 QR코드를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요. 제가 지금은 여기서 따라를 해드릴게요. 아, 너무 귀엽더라고요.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너무 귀여워서 진짜 너무 기억에 남았어요. 뭐였지? 체리가 사람으로 태어나면 바로 나일걸? 유시야? <laughs> 미미 언니도 있어요. 미미 언니 QR코드. 미미 언니는 노래 부르더라고요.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따류류 따류류 이렇게 갑니다. 아, 멤버들 QR코드. 아, 효정 언니 있다. 효정 언니. 효정 언니. <laughs> 효정 언니는 꽃을 보고 얘기해야 돼요. 아, QR코드 진짜 이거는 제가 원본이 아니잖아요. 원본을 봐야 돼요. 원본을 꼭 보세요. <laughs> QR코드.
지호가 자꾸 저보고 QR코드로 놀려요.
너무 귀여워.
힘들어 죽겠습니다, 진짜.
바로 날걸?
아니, 그게 저희 이제 관리해주시는 분이 팬분들이 이런 걸 하면 저를 더 예쁘게 봐주실 것 같다 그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아, 같이 제가 좀 더 고민한 뒤에 이걸 했는데 지호가 이거를 처음 본 거예요. 저를 엄청 놀리는 거예요. 바로 날깔 씨야 막 내가 이랬대요. 그래서 진짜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네요. 지호 뭐 없어요? 지호? 이거 누구 기계 이거 아니에요? 아닌가? 나도 놀릴만한 거 하나 빨리 줘요. 나도 놀리고 싶어. 나도 놀려야지. 나만 당할 수 없어. 나 언니인데. 나 언니인데. 자, 신청곡 받습니다. 빨리.
In My Dream.
어떤 In My Dream은 많이 불렀어요. In My Dream 많이 불렀어요. Perfect Day? 그럼 제 파트 부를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5, 6, 7, 8. 커져간 세상을 따라 한 뼘 더 자라는 내 맘 잠들었던 내 안에 뭐지 가사? 또 다른 날 깨워. 와! 이렇게밖에 없구만. 아주 요즘 행복해요. 컴백해가지고. 뒤에도 잘 보이죠? 한번 인사할까요, 우리? 앞에도 서운하니까.